맛이 어떤 것 같아? 최고야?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CU 편의점에서 나온 횡성 한우 버거입니다. 저번에 김밥 먹어봤는데 김밥이 무려 3,000원이었는데 한우 버거는 3,500원이랍니다. 자, 3,500원이고요. 한정 판매로 나온 제품이고 횡성 한우 스테이크 33% 들어가 있고요. 자, 전자레인지 얼마 돌려야 돼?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4초 정도 돌려주라고. 자, 165g에 349kcal 제품이고요. 소고기만 넣은 게 아니고 돼지고기도 좀 10% 정도 들어갔고요. 밀가루, 뭐 빵, 뭐 양상추 들어갔는데 과연 3,500원이라는 가격 값어치를 할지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양성분은 당류가 10g 정도 꽤 많이 들어간 편이고요. 이건 당류는 그 권장량 이 표시는 믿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방 31%, 포화지방 34%, 단백질 30, 나트륨 34 등등 영양성분은 조금 높아서 맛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아, 전자레인지 안 돌렸구나. 이거 뭐야? <laughs> 빵에다가 이렇게 이거 뭐 어떻게 봐야 돼? 횡성목에 한우 해가지고 로고 같은 거 3개 놓은 것 같고요. 자, 이쪽에 보시게 되면, 자, 야채하고 토마토 들어가 있는 한쪽에 좀 쏠려 있다. 패티 들어가 있고, 자, 이쪽에, 자, 피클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한번 그냥 먹어보자. <laughs> 자, 참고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 좀 먹을만하네. <laughs> 자, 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에 데워 갖고 왔는데 따뜻한 느낌이고요. 자, 뭐 빵이야 뭐 아까 뭐 그런 느낌인데 뭐 약간 좀 일반적인 햄버거 빵보다는 좀 부드러운 약간 좀 느낌이고요. 그걸 뭐라고 해야 되나? 그냥 먹읍시다. <laughs> 자, 식감은 괜찮은 것 같고요. 아, 빵은 아까 그 English 머핀 같은 거 아니면 그 모닝버거 그런 것처럼 약간 좀 빵은 좀 부드러운 느낌인 것 같고, 패티는 뭐 그냥 양은 많다 그런 생각. 자, 빵만 먹어봅시다. 빵 생각보다 많이 부드럽고요.
패티도 그 뭐 일반 뭐 저렴한 뭐 저렴한 그 롯데리아나 뭐 그런 버거 패티보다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나은 것 같은데 3,500원이라 단품치고는 좀 비싸긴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야채가 생각보다는 뭐 이렇게 풍성한 느낌은 아니죠. 아무래도 뭐 이렇게 패스트푸드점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고 신선한 편이긴 한데, 여기 거야 뭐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좀 밀리는 것 같고요. 차라리 편의점에서 파는 햄버거보다는 편의점에서는 그 뭐 맥모닝 같은 거 야채 안 들어가도 충분히 되는 거 그런 걸로 승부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그리고 3,500원이면은 가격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그런 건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뭐 맛은 괜찮네요. 괜찮은 것 같고 야채 씹히는 맛이 좀 적다는 거. 자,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개당 3,500원에 한정 판매되는 제품인데, 뭐 한우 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한번 드셔보시고요. 조금 비싸긴 하지만 뭐 이 정도 패티면 또 괜찮다는 느낌이 드니까 알아서 판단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